힘든 시간을 지나오면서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꼬이나, 이 고난은 언제쯤 끝날까 하고 한숨 쉬신 적 많으시죠? 때로는 길고 막막하게 느껴지는 우리 삶의 여정이 바로 성경 속 광야 길과 같습니다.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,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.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. 이 말씀은 그 고난의 시간 속에 담긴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알려줍니다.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광야 길로 이끄신 이유를 분명히 합니다. 바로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알기 위함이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약한지 스스로 깨닫게 하시고 낮추시며 또 가장 힘들 때도 주님의 명령을 끝까지 따를지 시험하사 알고 싶으셨던 것이죠. 이 광야는 우리를 벌하기 위한 곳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연단시키는 특별한 훈련소였습니다. 여러분, 지금 걷고 계신 그 힘든 길, 바로 그곳이 축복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입니다. 길고 지루하게 느껴졌던 그 시험이 끝나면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만 의지하는 단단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. 이처럼 광야는 우리를 성숙하게 만드는 성장의 기회입니다. 이 힘든 시간을 버티는 여러분을 응원하며 주님 안에서 힘을 얻으시기를 기도합니다. 이 말씀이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. 복음 전파에 큰 힘이 됩니다.